전에 너 지금 강아지랑 놀 때가 아닌데 잭슨은 언제 또 집에 갔습니까? 잭슨 찡 언제 집에 갔어요? <laughs> 자, 어, 노래는 또 왜 언제 꺼져 있고? 어, 집에 갈 때가 아닙니다. 자, 블로귀님 어서오세요. 시계토끼 룸메이트 in the 심즈3 함께하고 계십니다. 당신 그럴 때가 아니야. 지금 미리 미리 공연장 가서 대기 타라고. 기회를 완료하면 공무청사에 하세요. 아하. 공무청사에서 지금 뭔가 경험치 얻을 수 있나봐요. 여기가 시청이죠? 시청. 어? 뭘 했는데? 아, 뭐지? <laughs> 이게 뭔지 모르겠다. 이 잭슨이가 얻어둔 이 기획카드가 뭔지 모르겠네요. 오늘은 어쨌든 공연이 있는 소중한 날이니까 여기에 좀 집중을 시켜보죠. 아, 우리, 우리 공원 언니 이 겨울에도 이렇게 노출이 심한, 어? 이렇게 버-, 헐벗고 우리 잭슨이 기다리고 있습니까? 어, 진짜. 자, 여기로 와서 무리하게 인사하기, 인사하기, 노래 오디션 받기는 할 수 없나봐요. 이미 이 소유주 공연장의 공연이 예약되어 있습니다. 그래요, 여기 와서 대기나 하세요. 어, 앉기. 어, 어, 방금 깜짝 놀랐네. 저게 이제 용량이 부족하면, 램이 부족하면 저렇게 뜨더라. 얼굴이 뭉개져가지고. 자, 우리 영지양. 영지양은 이제 소유주, 이쪽 노래방 소유주를 공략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이 양반에게, 아하, 오디션 보기 자체가 안 뜨네요. 이게 보니까 가수 레벨이 올라야지 할 수 있는 그게 정해져 있나봐. 없네? 근데 친해져두면 나쁠 거 없으니까 여기서 좀 친해진 다음에 어, 여기서 노래를 좀 시켜봅시다. 있어요. 아, 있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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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디션 있었어? 나 못 봤어. 아, 노래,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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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할 수 있네. 그래. 자, 좀 친해진 것 같으니까 바로 본격적으로 노래 오디션을 보겠노라고 따져, 어, 훅, 훅 치고 들어가야 되죠? 여기 관계 패널에 어, 어떤 관계지가 왜 안 뜨지? 이 노래 진짜, 이 이펙트 왜 자꾸 나옵니까? 어허, 노래합니다. 박수 쳐요. 잔망스럽게 박수. 어어! 어허, 선물 줬어요? <laughs> 우리 영지 또 까였어. 당신은 이 공연 <laughs> 아, 그래요. 포기하지 맙시다. 우리 자존심이 있지? 카라의 자존심이 있지? 계속해서 오디션 받아.
아, 바로바로 못 받네요. 또 딴 데 가야 돼. 조금 있으면 레벨업 할 것 같으니까 여기서 공연을 한번 시전시켜봅시다. 가수 티비 밖에서 공연하기. 아니 이거 뭐 완료했다는 사운드가 왜 자꾸 뜨지? 어? 어디서 뭐라고 있나요? 당신들 어디서 뭐라고 있길래 이 사운드가 자꾸 뜹니까? 미치겠네. <laughs> 아니 이게 뭡니까? 대체 어디서 사운드가 들리고 있는 거예요? 신엄마는 몸매를 자랑하면서 이 한겨울에 수영한 거예요 지금? 그러면서 지금 갈대밭을 걸어 나오고 있는 겁니까? 와, 이 야성미 넘치는 남자. 데리고 집에 가세요. <laughs> 아니 이 사운드 어디서 나오는겨? 설마 껐다 켜야 되는겨? 자, 이럴 때는 아, 효과음까지 꺼버립시다. 아, 효과음은, 효과음은 그래도 있어줘야 되는데. 어. 어, 계속, 계속 저 사운드가 나와. 자, 집에 가는 신어, 어, 우리 잭슨인가요? 어, 신엄마. 신엄마 집에 가고 있죠? 야, 눈이 쌓인 설원. 아름답습니다. 어허, 우리 영지. 영지가 드디어, 어허, 우리 마을의 인기 가수가 되었습니다. 야, 이 우리 마을의 인기 가수인데 이제 좀, 좀 고용 좀 해라. 스트레스 이미지를 관리할 때가 되었습니다. 어, 드디어 새로운 무대 의상, 오리지널 곡들, 그리고 배달 노래 네 곡을 녹음한 당신은, 야, 그럼 앨범을 냈다는 거 아니야, 이거. 이제 앨범을 판매, 아, 그래, 앨범을 판매한대요. 시몰레온을 벌 수 있습니다. 오, 좋아. 자, 그러면 나를 한번 킥했던 바로 그 커피하우스, 커피하우스 언니한테 가서 오디션 한번 봅시다. 어. 오, 그, 칼을 갈고 지금껏 준비했노라. 어? 칼을 갈고 준비했어. 자, 보내보도록 하죠. 빨리 오세요. 자, 그 와중에 우리 잭슨이는 또 자신을 고용한 고용주의 마음에 들기 위해서 열심히 이빨을 까, 까주고 있습니다.
Ugh. Nurka Rita.
오월! 오옷! 어, 그러니까 겁나 잘 되죠? 오고 있습니다. 영지 오고 있고, 잭슨이는 뭐하나요? 어, 갑자기, 갑자기 똑똑한 척 하면서 책을 읽어요. 너 이런 캐릭터 아니야. 책 읽지 마. 당신 이런 캐릭터 아닙니다. 어, 책 읽지 마세요. 아, 그리고 세 시간 뒤에 공연해야 되는데 용변이랑 이런 게 좀 되게 많이 떨어져 있네요. 잠깐 집에 보냈다가 바로 출근을 시킵시다. 여기로. 영지가 여기서 오디션 보고 있는 걸 네가 보면 영지가 얼마나 비참하겠니? 빨리 비켜주란 말이야. 자, 집으로 가는 잭슨이.
Argova Beep Sozamba.
영지는 다와 갑니까?
Shagala.
어허, 미개 노래방에서 각, 어, 아, 노래를 계속 시켜놨구나, 내가. 자, 저렇게 해놓고 잭슨이 집에 다 왔나요? 왔어? 그럼 볼일 보고 배를 채우고 다시 올 겁니다.
어? 어? 자, 이게 이 층 집 같지만 실질적으로 오 층 집이죠. 겁나 복잡해. 자, 어, 또 누가 나도 모르, 나도 모르는 새 누가 요리를 했어요. 어, 성우신이가 요리했는데 평범한 품질이야. 이게 말이 돼? 신엄마가 요리했는데 왜 평범한 품질입니까? 자, 여기 와서 빨리 볼일 보세요. 잭슨아, 와서 빨리 볼일 봐. 볼일 보고 우리 성우 엄마가 요리한 샐러드 먹고, 아, 바쁘다 바쁘다. 한 접시 덜고, 그리고 다시 커피하우스로, 어, 또 다시 잔잔하게 또 눈이 오고 있네요. 분위기는 겁나 좋네. 이것만 보면 지금 이게 크리스마스지. 우리는 지금 벌써 삼월인데 여기는 크리스마스야. 어, 어, 아, 오디션 보고 있었어. 오디션 보고 있었어. 아, 못 봤어. 미안해, 영자.
Ha. Sneeb.
와,
Mwah.
또 짜, 또 까였어. 영재, 이게 무슨 좋아하냐. 어, 천하의 지금 영지인데 또 까였어. 당신은 이 공연장이 원하는 기준에 맞잖아요. 허영지, 좀 더 연습한 후에 다시 찾아오시지. 이봐, 난 이 마을에 지금 아이돌인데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아줌마. 내가 나중에 세계적인 스타 되면은 당신 후회할 걸 땅치고? 흐흐흐, 남자만 받는다 그런 건가? 자, 그러면 지금 미개 노래방 다시 한번 오디션 볼 수 있을지도 몰라요. 한번 가볼까요? 미개 노래방이 이거였나요? 어, 그렇죠? 아니야, 영지가 갈 거야. 어, 가서 소유주를 다시 한번 더 만납시다. 자, 그리고 잭슨이는 지금 그거 먹고 여기로 당장 달려오세요. 무대 설치하기? 아, 이제 여기서 공연을 할 수 있으면, 이게 이제 아까는 이 여기서 공연권을 얻지 못했을 때는 여기로 사용 권한이 없음 그게 자꾸 떴거든요. 근데 이제 무대 설치를 할 수가 있어요. 시간에 맞춰서 하면 되나봐. 잘 됐어. 자, <laughs> 미션 실패. 미션 실패라니. <laughs> 고마워요. 스티커 하나 고마워요. 어. <laughs> 더러운 세상. 그래서 너무 슬프다. 우리 영지 불쌍해서 어떡하냐. 자, 어떤 게 있나요? 공연장에 배치 사용하기. 이게 뭐지? 공연장에 배치 사용하기? 사용자 설정 만들기? 와, 이런 걸 할 수 있어. 완전 몰랐어. 기존에 저장된 배치 사용하기. 근데 나는 한 번도 만든 적이 없으니까 저장된 배치가 없을 거 아니야. 이걸 한번 해봅시다. 요거 한번 해보죠. 이거 사용자 설정 만들기 한번 해봅시다. 자, 어서 오게 하죠. 빨리 먹고 와. 어. 자, 무대 설치는 어떤 공연이든 중요하고, 공연에서는 중요하고 보상 큰 요소입니다. 아, 야, 이것도 무대 설치에 따라서 보상에 영향을 미치나 봐요. 어떤 건지 한번 볼까요? 자, 야, 이런 게 중요한지 몰랐어. 라고 했나요? 시작될 때까지 당신의 심은 쇼의 분위기에 맞도록 새로운 무대를 만들 것인지 기존의 무대를 수정할 것인지 선택하게 됩니다. 새로 만드는데 돈이 드는 건가? 어...
쇼가 시작되기 시간이 전까지 무대를 클릭하여 파이 메뉴, 파이 메뉴가 뭐야? 파이 메뉴에서 사용자 설정 만들기를 선택하여 무대 설치 모드가 시작됩니다. 아, 그래? 아르도스님 어서오세요. 시계토끼 룸메이트 심즈쓰리 함께하고 계십니다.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르도스님 어서와요. 잠깐만, 아직 이거 이해를 못했어. 쇼가 시작할 시간이 되기 직전에 어 그래, 무대 클릭했죠? 아, 파이 메뉴가 아까 이렇게 여러가지 뜨는 걸 파이라고 부르는구나. 그렇구나. 안녕하세요 하셨어요. 어서오세요. 영스타님 어서오세요. 시계토끼 룸메이트 in the 심즈 쓰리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사용자 설정 만들기 선택. 어허, 그래 그래, 우리 지금 그거 한 거야. 자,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룸메이트가 무슨 룸메이트야, 그 룸메이트야? 하실 수 있는데 맞습니다. 바로 그 룸메이트 맞아요. SBS 방영하고 있는 그 룸메이트 집을 시계토끼가 심즈쓰리로 똑같이 만들었죠. 그래서 지금 허영지 군과 우리 잭슨이, 이 두 사람이 허영지와 잭슨입니다. 이 두 사람을 이제 아이돌 라인으로 승진시키기 위해서 지금 발버둥 치고 있는 중이에요. 자, 계속 보도록 하죠. 사용자 설정 만들기를 선택하면 무대 설치 모드가 시작됩니다. 어허, 그렇죠? 그런 것 같아요. 이 모드에 있는 동안에 무대 소품 카테고리에 아이템을 구입하여 배치하거나 이전에 구입한 소품을 가족 공동 가방에 가져와서 배치할 수도 있습니다. 아이템을 구입, 그래, 돈이 드는군요. 근데 괜찮아요. 우리 룸메이트 멤버들은 여-, 다섯 명이나 받으면서 돈이 풍족해졌죠. 무대 소품 카테고리에서 구입하신 배치 소품은 쇼가 끝나면 가족 공동, 아, 한 번 사면 가족 공동 가방으로 들어와. 얼마나 좋아. 그러면 어, 잭슨이가 썼으면 영지도 쓸 수 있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그죠? 어, 같이 공연 시간만 겹치지 않으면 겁나 좋네. 그래. 소품을 사용해 무대를 꾸미면 쇼의 성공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래, 당연히 꾸며야지. 같은 테마에 속하는 다양한 소품을 사용하여 당신의 심의 쇼를 보여주기도 전에 관객들을 공연에 빠져들게 만드세요. 그냥 말 한 번은 이런 거, 이런 거 되게 잘 쓰는 것 같아요, 심즈는. 힌트! 심포트 도전을 완료하여 새로운 테마 무대 소품을 잠김이 해제됩니다. 야, 오, 심즈쓰리도 아이템이 잠겨있는 게 있어? 나 몰랐는데? 자, 쇼를 시작할 준비가 되면 생활 모드 버튼을 선택하세요. 당신이 만든 무대가 마음에 들면 나중에 아, 아, 무대를 다 만들어 놓고 생활 모드로 돌아가서 그걸 저장해두란 얘긴가 봐요. 무대가 마음에 들면 나중에 다시 사용할 수 있도록 저장하세요. 무대 배치를 저장하며 소품의 위치를 기억하여 두었다가 가족 공동 가방에서 소품을 자동 배치하기 때문에 다음번 쇼를 위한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 우리 잭슨이가 빨리 밥 먹고 와서 이 무대를 한번 꾸며보도록 합시다. 이게 임의로 이렇게 약간 캔디 캔디한 느낌의 소품들이 놓여져 있는데 이거를 매번 바꿀 수 있나봐요. 야, 이렇게 재밌는 요소였구나. 이전에 나 심즈 방송하기 전에 혼자 할 때는 절대 이거 가수 라인을 키워본 적이 없어서 이런 거 안 했거든요. 겁나 괜찮네.
오. 자, 너 시키지 않았는데 설거지를 오랜만에 하네요. 어, 공연 장소로 가기. 야, 지금 여섯 시, 일곱 시 전인데 안 와. 일곱 시 전인데 안 와. 야, 야, 그만해. 빨리 와. 밥 먹는데 시간 엄청 걸리네, 생각보다. 야, 일곱 시에 너 공연해야 되는데 너 늦었어. 잭슨은 공연에 늦었습니다. 야, 이게 신입 주제에 늦었다는 소리 들을 거 아니야. 어? 다 끝나기 전에 서둘러 플라잉 브이 커피하우스 가세요. 일곱 시 십삼 분 돼서 왔어요. 누가 연예인이 아니랄까봐 늦습니다. 어, 십팔 분 돼서 왔어요. 어허, 이런 식으로 이제 아하하 제작 모드로 들어갑니다. 스스로 치우는 모션이 나오고, 어, 얘는 옷을 갈아입느라고 얼굴이 그냥 뭡니까 이거 겁나 무섭네요. 이, 야, 옛날에 이런 애니메이션이 있었는데 사람 얼굴 안 보이는 거? 아, 애니메이션 아니고 일본 드라마. 일본 드라마 중에 개, 해석하면 계속인데 카이조크라는 그 일본, 일본 드라마 생각나네요. 거기 주인공들이 저렇게 막, 어, 주인공은 아니고 등장인물들 중에 막 저런 애들이 있어요. 아, 이런 식으로 꺼내서 할 수 있구나. 자, 영스타님 어서오세요. 시계토끼 룸메이트 in the 심즈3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것들은 조명이고 이것들은 이제 무대 소품들인가 봅니다. 이야, 그렇구나. 모두, 아, 이렇게 두 가지가 있구나. 자, 조명 전에 소품부터 볼까요? 어허. 작은 북 같습니다. 어, 이건 신문더미. 아, 왕좌. 야! 어, 왠지 잭슨에겐 이런 게 어울릴 것 같은 느낌이에요. 자. 아, 이거는 마법사의 모자. 야, 이런 게 있었구나. 아, 이렇게 재밌는 콘텐츠가 있었었네. 몰랐다. 이거는 핫케이크입니다. 아니야, 우리 잭슨이는 이래봐도 제이와이피의 신입, 신입 아이돌 그룹 갓세븐의 랩을 담당하고 있어. 힙합틱하게 해줄 거야. 자, 이건 뭔가요? 야, 그래. <laughs> 우리, 우리 실제로, 그러면 뭡니까? 쇼 음악 중심 이런 거 보면은 가끔 무대 위에 가로등이 있잖아. 딱 그런 소품이야. 자, 이건 뭘까요? 오! 그래, 이런 느낌이 약간 힙합틱하지. 왠지 도심에 잘 나가는 남자 느낌. 어, 이런 걸로 해줍시다. 이거 멋있네요. 자, 돈은 많으니까 있는 대로 처발처발 하겠습니다. 자, 이런 거. 오! 왕좌! 그리고 이 왕자, 왕좌의 자리 이 앞에, 이, 이 앞에 딱 앉아가지고. 아, 근데 여기 지금 이렇게 엑스표 쳐져 있는 데는 놓을 수 없군요. 여기서는 얘가 이제 움직이니까 그런 건가 봐요. 여기 딱 앉아가지고 왠지 모피 코트 입고 딱 노래 부르면 게임 끝날 것 같지 않아요? 자, 어, 뜬금없이 이런 것도 있습니다. 자유의 여신상인가요? 겁나 어이없네. 노래하는 자유의 여신상이야. 이게 뭡니까? <laughs> 자, 노래하는 자유의 여신상이 있어요. 너무 웃긴다. 어허? 이거 왠지 공사 현장 느낌입니다. 야, 그렇지. 힙합퍼들은 왠지 공사, 현, 공사 현장 같은 데서 어, 막 노래할 것 같아요. 어허? 요 정도로 하나 약간 공사 현장 같은 느낌 살려주고. 이건 뭡니까? 오!
야, 이거 무슨 제이와이피 네이션 제이와이피 같아. 자, 이런 거 하나 세워주고 말이죠. 어, 근데 무대 소품이라고 무조건 뒤에, 이 뒤에만 놓을 수 있다는 게 되게 좀 약간 저렴하다. 아, 이 앞에도 놓을 수 있네요. 그래. 야, 그러면 제이와이피 어쩌고 이건 좀 앞에 있어야 되는 것 같고. 자, 뭔가 재밌나 보인다. 재밌네요. 어, 저는 지금 엄청 재밌어요. 인공대포사의 장식용 대포 따위는 지금 안 어울려. 자, 이건 뭔가요? 어머나, 재주넘는 곰이야. 겁나 귀여워. 어, 재주넘는 곰 아닌가요, 이거? <laughs> 이런 것도 있네요. 근데 좀 우리 지금 컨셉이랑 안 어울려? 아, 이거는 재주넘는 코끼리고. 아, 이건 서커스 지금 세트인가봐요. 아, 이것도 다 서커스나 마술. 어, 이거 토끼야! 잠깐만, 이건 나 안 돼? 그래요. 시계토끼한테서 지금 예쁨 받고 있으니까 이거 하나 세워줍시다. 그래, 나의 정체성은 시계토끼에 있지. 어디까지나 시계토끼의 마술에 휘둘리는 남자일 뿐. 이러면서 하나 올려놓고 말이죠. 자, 무슨 다빈치 코드 마냥 항상 이제 잭슨과 허영지 방송에는, 어, 공연에는 항상 시계토끼가 등장할 거라는 거. 야, 근데 이게 핑크색이니까 별로다. 화이트, 화이트. 어, 왔어. 이미 여기 와있어. 화이트. 이걸로 화이트로 바꿔줘. 어, 흰 토끼가 어울리지. 자, 흰 토끼. 또 뭐가 있을까요? 어, 마술상자? 마술상자 다 안 어울려? 어? 이건 뭘까요? 아, 그렇지. 이런 거 어울려. 멋져. 자, 이런 거 올려놓고 말이죠. 아, 시계토끼는 이 여기 있으세요. 여기. 그러고 보니까 조명을 지금 하나도 안 해놔서 어둡겠네요. 조명도 해줘야 되는데. 어, 그렇지. 춤출 것 같은 로봇 같은 거 하나 있어줘야 됩니다. 그렇죠. 이런 애 하나 있어줘야 되지. 그림이지. 자, 돈이 무한정 들지만 시-, 어, 지금 이 룸메이트 가족에겐 전혀 지금 비싼 돈이 아니라는 거. 이건 또 뭘까요? 헐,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자, 이 정도로 해놓고, 어, 좀 조명이 없어요. 지금 조명이 중요하죠? 제일 중요한 게 조명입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어두우면 하나도 안 보이니까 말짱 꽝이잖아. 자, 이렇게 해놓고 다음에 조명 요건가요? 우리 잭슨이가 잘 보이게 하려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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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허? 이렇게 어허. 이거는 이제 앞에 있어야 되는 조명인 것 같아요. 그치? 이런 조명인 것 같고, 조명도 완전히 처발처발 해주겠어. 자, 이게 안개 피워내는 것 같고, 이건 뭡니까?
어... 모르겠으니까 우선 조명은 전부 다 세우겠습니다. 비싸 보이니까. 좋은 건 다 세우는 거지 뭐. <laughs> 이 커다란 아이 조명 하나 더 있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죠? 자, 이, 이 모드에서도 Move Objects On이 먹히는 걸까요? 한번 해볼까? M O V E O B J E C D S 띄우고 on. 어, 됩니다. 야, 아, 이걸 알았으면 내가 이렇게 했겠니? 음, 겹치게 낮이네요. 어, 그치. 자, 이게 스모그 같은 거 좀 뒤에 있어야 되는 것 같고, 지금 안 놓, 안 놓아질까봐 걱정했던 조명들을 모두 놓을 수 있으니까 다행이네요. 자, 이렇게 세워주고 말이죠. 토끼 키요미님 어서오세요. 오랜만에 오셨네요. 어서오세요. 시계토끼 룸메이트 in the 심즈 쓰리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그동안 컨셉을 안 봐서 뭔 소리인지 모를 거예요. SBS 방영하고 있는 그 에스비, 어, 룸메이트 집을 언니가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집에서 등장하는 인물들을 오늘 성장시키는 게 목표입니다. 어, 이거, 이거 통째로 움직여. 이게 말이 돼? 무대 채로 움직여 막. 자, 조명이 많을수록 화려할 것 같으니까 그냥 마구마구 막 조명을 그냥 할 수 있는 한 최대한으로다가 그냥 막 해주겠어요. 자, 이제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화려한 느낌이야. 바로 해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서 이거를 어떻게 저장하냐는 거지. 내 말은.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나요? 이에스씨 누르면 되나요? 완료를 어떻게 하는겨? 이, 이 생활 모드로 돌아가면 되나요? 아, 그냥 생활 모드로 돌아오면 저장하겠냐 안 하겠냐고 물어봐요. 유튜브로 다 봤어요. 룸메이트 재밌어요. 고마워요. 그동안 바빴구나. 다 보고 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그래요. 다행이네요. 마음에 들어해서. 자, 나중에 사용하기 위해 배치도를 저장했으니까 예! 저장을 하죠. 자, 이제 드디어 무대에 오르는 제이와이피 네이션! 어, 쇼 공연하기 이거 좀 치우면 안 돼? 우리 공연하는 잭슨이를 확인하고 싶어. 제이와이피 네이션!
Obama. Peggy.
자, 공연하겠습니다! 제이와이피 네이션 잭슨이요. 물 한 모금 마셔도 될까요? 자, 물 한 모금 마시고 우리 자, 눈까지 오고 분위기 운치 쩌네요.
Deep shit.
아, 나 왜 공연 안 하고 물만 마셔? <laughs> 아하, 목 관리를 너무 잘하는. 아, 노래합니다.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지금 음량 효과 꺼놨더니 제가 뭐라고 노래하는지 안 보여. 설정. 음량 효과. 우리 배경음악은 잠깐 줄이고. 하고 잭슨이로 넘어가고. 어머, 방금, 방금 카메라 워킹 좋아하는데 말이야. 왜, 왜 Seo Kang-joon으로 넘어가고 그래. 자, 잭슨. 아, 이거 어떡합니까? 아니, 지금 효과음 어디서 지금 오류 나갖고 <laughs> 효과음 오류 나가지고 얘 노래랑 지금 막 섞여. 어허? 지금 또 업로드 된 거 보던 중에 뱅, 방송 생각나서 온 거예요. 고마워요. 아, 지금 어디서 오, 사운드 오류 나가지고 그냥. 잠깐만. 이 무대 위에 올라오면 어떡해요. 에드문드 린제이니 막. 잠깐만. 아무리 당신이, 당신이 이 마을의 유일한 스타지만 여기 왜 기어 올라옵니까? 다 내 귀에 도청장치 하려고? 내 귀에 도청장치 있다 하려고? 어, 내 귀에 캔디 하려고? 야, 진짜 너 제이와이피였구나. 야, 지금 아무리 신입이지만 잭슨의 무대란 말이야. 무대 난입 중이야. <laughs> 어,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나요? 뭐, 이거 완전. 아니, 뒤에 가서 무대 보고 있어. 아, 그리고 지금 여러분 되게, 되게 좋은 게 지금 full moon이죠. Full moon. 보름달일 때 좀비들 등장하잖아. 여기 지금 얘도 좀비예요. 어? 좀, 어, 시계토끼! 시계토끼 찡 오랜만에 놀러 나왔어요. 어, 안녕, 토끼시계. 어, 소유주는 쳐다도 보지 않습니다. 이 좀비들이 마치 진짜 좀비가 아니라 무슨 무대를 좀 화려하게 해줄 것 같네요. 자, 아, 잠깐만 설정. 이, 이 효과음 너무 커. 아, 저거 뭐 성공할 때 나오는 그 소, 사운드가 지금 너무 커. 아니야, 우리 아니, 우리 지금 역사적인 첫 순간을 왜 이렇게 자꾸 못 보게 합니까? 아까 제가 본 게 좀비 맞군요. 예, 좀비 맞아요. 좀비인데 춤춘다 옆에서. 성공적으로 마치고 있는 건가요?
Togly. Block chorb.
아하.
Oh.
어, 화났어. 잭슨이 화났어. 내 무대 망칠 일 있어? 이러면서 어, 아무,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나갑니다. 이 린제이 녀석 미쳐, 미치겠네.
Vandia
아, 진짜 이 사운드 어디서 지금 오류 나가지고.
Teague.
자, 계속 공연하나요?
Ibihana.
공연을 마친 겁니까? 아하, 다음 공연 준비하나 봅니다. 한 시간 더 남았죠? 무대 소품에 열다섯 개나. 아, 아니, 이 양반도!
Darksido.
<laughs>
Ah.
아우, 잭슨이 짱났어. 지금 무대 중이거든요. 내가 그렇게 만만합니까? 내가 그렇게 만만해요 지금? 어? 이러면서. 아, 저기 좀비 막 지나갑니다. 잭슨이 화났어. 제이와이피 네이션 이러면서 화났어. 아, 계속 노래 불러? 그러니까 모태 소품 구경하러 오는 거야. 시계토끼 씨 오랜만에 보니 이쁘네요. 고맙습니다. 하지만 저랑 전혀 닮은 게 아니에요. 제가 생각하는 예쁜 여자를 만들어뒀을 뿐입니다. 자, 무대 보는 예의가 없어! 그니까. 어? 마치 내 방송에 난입하는 그 이상한 아프리카 유저들을 보는 느낌이야. 바바보브로. 아, 이제 조금 이제 진정하고 노래에 집중하는 잭슨이. 실제라고 생각하면 있을 수가 없죠. 그 정도면 내가 지금 여기서 이 방송을 하고 있겠어요. 슈퍼, 슈퍼스타 모델이 됐겠지. <laughs> 자. 어허! 아무도 박수도 안 치는데 혼자. 아, 정말 나를 보는 것 같다. 자, 뭐라고 하나요? 축하합니다. 잭슨은 노동력 공급에 끼친 공로를 인정받아, 아, 승진까지 했네요. 돈도 벌고 승진까지 하고, 야, 정말 최고다 이거. 우리 마을 인기 가수, 그리고 영지는 혼자 그냥 혼자 공연하다가 우리 가수 인, 우리 마을 인기 가수가 됐는데 공연까지 하고, 오, 이런 성과도 쌓고 포트폴리오가 쌓이네요. 좋아요. 스타로서의 이미지를 관리할 때가 되었습니다. 새로운 무대 의상, 오리지널 곡들, 그리고 배달 노래 네 곡을 녹음한 당신은 이제 앨범을 판매하여 십몰레온을 벌 수 있습니다. 아, 앨범 드디어 만들었나봐요. 에에에에 왜 자꾸 나를 보고 눈을 돌려? 에에에에 앨범 냈나봐요. 축하해요. 오, 앨범 판매할 수도 있네요. 드디어 진짜 앨범을 판매할 수 있구나. 근데 어떻게 판매하지? 이 가수 라인 되게 디테일하네요. 그러니까 심즈쓰리로 와서 이 룸메이트를 시전하길 잘한 것 같아. 자, 이제 노래도 끝났겠다. 효과음은 끌게요. 지금 효과음에 오류가 나있네. 자, 설정에서 입력 효과 끄고 우리는 심노래 따로 트고. 오, 당신 쇼에 대한 평론이 들어온대요. 당신 쇼에 대한 평론이 들어왔습니다. 이 공연은 음식에 비유했다면 대부분 사람들은 닭가슴살 같은 맛이라고 표현할 것이다. 뭔 소리야. 좋다는 거야, 나쁘다는 거야. 어? 호로로님 어서오세요. 오랜만에 오셨네요. 어서오세요. 시계토끼 룸메이트 in the 심즈 쓰리 여전히 하고 있어요. 어, 우리 잭슨 왕 지금 가수라인에 열심히 달리고 있는 상태죠. 퍽퍽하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닭가슴살이 맛있다고 하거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대부분은 싫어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대부분은 싫어하는데 영양가는 있는, 그러니까 아, 맛은 없는데 영양가는 있다 뭐 이런 건가요? <laughs> 그 정도 평가인가 봐요. 뭐 평가 뭐 이래? 아?